MBTI 유형별 만화 21편 사형 선고를 내리는 집행관이라면? 용서받지 못할 흉악한 범죄자에게 사형 선고를 내리는 집행관이 된다면 MBTI 친구들은 어떤 반응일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잇티제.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그래서요? 땅, 땅, 땅. 사형.
매뉴얼대로 판결.
엣티제.
어려서 시끄러워요. 판결합니다. 사형. 땅, 땅, 땅.
이프피.
판결 전 사회 분위기를 한 번 더 확인하는 이프피.
국민 정서를 반영하여 판결합니다. 사, 형, 땅, 땅, 땅. 엔프제.
어려서부터 힘들어서.
사연이 안타깝긴 하지만 저놈을 사회에 풀어놓으면 불특정 다수에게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런 부분을 감안하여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땅, 땅, 땅.
FP.
억울합니다.
그만하세요. 땅, 땅, 땅. 사형! 그리고 범죄자의 모든 재산을 피해자에게 지급한다. 인프제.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그러셨구나. 힘드셨겠어요.
홀어머니가 마음 아프게 저를 기다리고 있고.
이해합니다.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 아프실까요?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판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혼자 남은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를 추가합니다. 땅, 땅, 땅. 사형.
엣팁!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피해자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잘못한 것도 없는 피해자의 삶은 무슨 죄란 말입니까?
피해자 입장에서 분노를 표출함.
에프제. 의견 있는 분 있습니까?
어린 시절부터 불우했던 범죄자를 선처 부탁드립니다.
의견 잘 들었습니다. 또 다른 의견 있으신 분?
악독한 범죄를 저지른 만큼 피해자를 위해서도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의견 잘 들었습니다. 그럼 판결하겠습니다. 사형.
사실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었다.
인프피. 말 길게도 하네. 어쩌라고. 아, 말 끊고 싶다.
사형 팻말듬. 퇴장.
엔프피. 마지막으로 할 말 있으면 해보세요.
어려서부터 학대를 당했으며.
그런 사정이 있었군요. 사건을 확인해 봅시다. 범죄 1, 범죄 2, 범죄 3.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야?
멱살 잡으러 내려감. 그라데이션 분노가 올라오는 엔프피였다.
인팁.
10분 뒤 뒤늦게 후다닥 뛰어오는 인팁. 땅땅땅 망치치고 쪽지 던지고 사라짐. 쪽지.
사건 확인. 사형. 바이 인팁. 이프제.
몇 가지 범죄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함.
다들 사형이라는데 동의하시죠?
남들의 의견을 한 번 더 확인하며 판결.
엔팁.
어려서 힘들어서.
논리는 하나도 없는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내가 더 힘들어. 사형! 땅땅땅! 엔티제, 용서할 수가 없네. 1번 제목 15년, 2번 제목 25년, 3번 제목 3년 등등등. 판결합니다. 죄인을 356년에 처한다.
어차피 사형수, 파격적인 엄청난 형량을 판결하며 자신의 업적이 돋보이게 판결. 잇팁, 잇팁 등장. 어려서부터 사형, 땅, 땅, 땅. 잇팁 퇴장.
인티제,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당연히 잡혔을 때 이렇게 될 것을 생각했겠죠? 잡히기 전에 의기양양했던 것처럼 걸렸을 때 이렇게 될 거라고 알고 있었잖아요. 판결합니다. 땅땅땅. 사형!
MBTI 친구들은 어떻게 행동할지 주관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